자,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문제는요, 다음과 같이 어, 주어진 조건들이 문제에는 서술되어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그림에다가 좀 표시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. 자, 먼저 첫 번째, 어, 에이비 대 비씨의 길이의 비가 이 대 삼이라고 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에이비의 중점을 이라고 했네요. 자, 요거부터 먼저 표현해 봅시다. 자, 우선은 에이비의 중점이 이라고 했으니까 우린 중점은 이렇게 길이가 똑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? 그리고 나서 에이비 대 비씨의 길이의 비가 이 대 삼. 그러면 이렇게 우리 알파벳을 써서 이 케이, 삼 케이, B니까 그렇게 써놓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하나 더 알 수 있는 거, 여기가 얼마냐? K, 여기도 K, 이렇게 쓸 수 있네요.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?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이 케이의 반 반이라고 보셔야겠네요. 자, 그리고 나서 보시면요, 여기서 두 번째, 세 번째 조건이 있어요. 비씨를 이 대 일로 나누는 점이 F라고 책, 어, 문제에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가 이고요. 여기가 일에 해당되는 건데 전체가 얼마야? 삼이네? 그러면 굳이 이 대 일이라는 걸 쓰지 말고 여기를 이 케이, 여기를 K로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나서는 이제 두 번째 어떻게 봐야 되냐면, 지금 이 상황에서는 다른 접근 방법이 없습니다. 그럴 때에는 뭘 해줘야 되냐면 보조선을 그어보자. 이렇게 디에프에다가. 그리고 나서 보니까 디씨의 길이는 직사각형이니까 이 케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그죠? 자, 그리고 나서 보자. 여기 구십, 여기도 구십. 자, 뭐가 보이나요? 자, 첫 번째 일 번 보시면요, 삼각형 비이에프와 삼각형 C, 어, 에프디가 서로 지금 합동입니다. 합동. 어떤 합동이냐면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지금 어때? 서로 케이케이. 그죠? 어떤 숫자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그 숫자는 같다. 이 케이, 이 케이. 얘네들도 같네요. 그죠? 그리고 그 사이에 구십 도가 있네요. 얘네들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에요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두 번째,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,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요. 그것까지는 할 필요가 없네요. 이 문제에서는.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고 했냐면 에프씨 선분분의 디씨의 선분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했어요. 자, 에프씨는 여기서 뭐라고 쓸 수 있어? 아까 K라고 했죠? 디씨, 디씨는 얼마입니까? 이 케이네요. 얘는 그냥 약분하면 얼마? 이가 정답이 되네요. 그죠?